아, 빨리 넣어! 빨리! 플라톤 이래 서양철학에서 이성이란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인간의 고유 능력으로 규정돼 왔다.
플라톤 이래 서양철학에서 이성이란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인간의 고유 능력으로 규정되어 왔다. 계몽주의 이후에도 이성적 사고는 인간의 지식을 개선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하는 수단으로 여겨졌다.
어, 어. 아, 이거 하드 모드에선 안 해봤는데. 이런 젠장 얼마나 어려울까. 아, 여기.
하지만 무이성론자들은 이런 고전적 해석에 반기를 들고 나섰다.
아니야? 이 뒤야? 아, 어,
프랑스 장기고 과학자인 덴스 버버 박사
쓰러뜨리지 마. 내가 정리해놓은 거, 씨.
철학에서 십육 년경에서 이성적 사고는 순전히 사회적 현상이다.
이런 젠장.
우리가 확실히 섣불리 남아
어, 어, 아, 아파, 아파. 아, 씨. 어, 여기. 아, 저장도 안 해놨단 말이야, 이런, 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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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집어. 왜 못 집어? 야, 야, 저걸 또 쓰러뜨려 놓냐. 겨우. 됐어. 또. 아, 플라톤 이래 서양 철학에서 이성이란. 아, 이것만 놓으면 되는데. 아, 또 쓰러뜨려 놨니.
헤이 헤이 하이 하이 호이 호이 히히히
아, 진짜, 아, 여기. 아, 또 쓰러뜨려 놨네, 이런.
어우 아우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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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 이런 또 쓰러뜨려 놨어, 이씨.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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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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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이 오이 예예예예예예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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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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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니야? 두 번째인가? 아, 아, 뭘 맞았어, 갑자기. 갑자기 에너지가 왜 이렇게 달았어. 아,
이히히히히 호호호호호
두유를 네 개나 하나 두고도 죽을 뻔했네. 놔, 놔. 어, 왜 안 죽어? 어, 뭐야. 어, 왜, 왜 안 쓰러져? 마지막. 아, 또 쓰러뜨려 놨네, 이런. 젠장할, 씨. 제이와이씨님 뭐하고 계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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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